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축구 한일전이 열립니다. 대한축구협회가 발표를 했죠. 3월 25일 일본 요코하마에서 한국과 일본의 국가대표팀 친선 경기를 치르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말들이 오가고 있는데 가장 큰 관심사는 아무래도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이 합류 여부입니다. 여기를 놓고 지금 영국의 상황이 어떠냐, 그리고 과연 합류할 수 있겠냐 없겠느냐, 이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국의 자가격리 그 면제 프로그램 같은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원래 영국은요, travel corridor라고 해서 자가격리 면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청정국에서 오는 사람들은 자가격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여기에는 이제 대한민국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좀 의외이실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왜 코로나 청정국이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영국은요, 하루 확진자가 최대 8만 명까지 하루에요 나올 정도로 심각한 나라였습니다. 그런 영국 입장에서 봤을 때 하루에 1000명도 안 되고 하루에 500명도 안 되는, 하루에 1000명도 안 되는 이 한국은 청정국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제 3월 10일, 아직까지 3월 10일인데 3월 10일 영국 내 하루 확진자 많이 줄어들었어요. 많이 줄어들어서 공식적으로는 5,926명입니다. 네. 영국 할 말 더 이상 없겠죠. 근데 이제 이런 영국도 1월 18일부터는 규제를 강화를 했습니다. 1월 18일에 이제 다시 얘기를 하면서 2월 달부터 이제 바꾸겠다, 지침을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자가격리 면제 이 제도를 없앴습니다. 이 travel corridor를 없앤 거죠. 외국에서 입국하는 사람은 이제 무조건 열흘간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이제 한국에서 들어오더라도, 그전에는 한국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가격리를 안 해도 됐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들어오더라도 열흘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물론 이제 여기에서 하는 자가격리는 한국처럼 빡빡하지는 않아요. 공항에 도착하고 난 다음에 한국처럼 방역 택시를 탄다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아무도 체크하지 않고 알아서 집으로 가야 되고, 집에 가서도 동선 체크 안 하고요. 여기 있는 공무원들이 동선 체크 전혀 안 합니다. 할 능력도 없고 할 의지도 없는 나라거든요. 전화 한 통화해서 너 자가격리 해야 돼. 그게 끝인 나라입니다. 어쨌든 자가격리 열흘 해야 되고요. 그 중에 격리하면서 2일째와 8일째는 그 추가 PCR 검사까지 해야 되는 걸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영국 정부는요, 33개 나라를 변이 바이러스 위험 국가로 정했습니다. 그 레드리스트 국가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입국한, 그러니까 여기에서 입국을 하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지난 열흘 동안에 이 레드리스트 나라에서 있었던 이 해외 입국자들은 들어오자마자 집으로 못 가고 10일 동안, 열흘 동안 이 나라에서 지정한 호텔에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라고 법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면 이 33개국 리스트에 한국과 일본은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손흥민 선수의 참가 여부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일단 만약에 손흥민 선수 3월 25일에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리는 한일전에 참가를 했다가 돌아왔다라고 하면 이 일본은 영국이 정한 레드 리스트에 없습니다. 열흘간의 호텔 격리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도 열흘간의 자가격리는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2일째와 8일째 PCR 테스트도 받아야 합니다. 꼼짝없이 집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죠. 단 손흥민 선수는 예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영국 정부에서 정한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을 위한 예외인데요. 이거를 이제 test to release scheme이라고 부르거든요. 테스트를 한 후에 자가격리 해제 원칙이라고 뭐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겠는데, 해외에서 돌아온 이후에 바로 이제 PCR 테스트를 받습니다. 여기서 음성이 나오면 그 음성이 나온 시점부터 자가격리가 면제가 되는 겁니다. 해제가 되는 거죠. 지난번 그 11월 달에 오스트리아에서 열렸던 한국과 멕시코 경기, 네, 그리고 한국과 카타르 경기, 그때 이제 손흥민 선수가 그런 규정을 적용을 받았는데, A매치 끝나고 손흥민 선수 영국으로 돌아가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바로 PCR 검사를 받고 그 다음 날에 음성 판정을 받아서 바로 자가격리 끝! 그리고 훈련장으로 직행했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실 이것 때문에 챔스라든지 유로파리그라든지 뭐 토트넘도 지난번에 헝가리도 갔다 왔고 지금 리버풀도 헝가리 갔다 왔고 이런 선수들이 다 갔다가 와가지고도 오자마자 모두 다 전원이 PCR 검사를 하고 음성 판정 받으면 바로 자가격리가 면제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걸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test to release scheme이라고 하는데, 이 선수들이 다 갔다 오고 난 다음에도 자가격리를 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경우에는 일본에 만약에 간다 그러면 갔다 온 다음에 영국 집에 와서 바로 PCR 테스트 받고 음성 나오면 그 시점부터 자가격리 끝! 다시 바로 경기장 그리고 훈련장을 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이야기가 하나 나오죠. 바로 토트넘의 차출 거부 가능성입니다. 원래 이제 FIFA가 정한 A매치 기간에는 그 클럽들이 차출을 이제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그건 다 알고 계실 거고. 근데 이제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가 이렇게 발생하고 코로나가 팬데믹하는 시국인지라 FIFA가 여기에 조금 손을 봤습니다. 2월 초에 이제 손을 봤는데, 해외에 이렇게 이제 국가대표 경기를 갔다 오고 난 이후에 자가격리 기간이 5일 이상이 된다면 그 클럽은 국가대표팀 차출을 거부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을 바꿨습니다. 그게 이제 4월 말까지 할 수 있고, 이게 또 코로나가 길어지면 또 계속 연장이 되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규정을 바꿨기 때문에 이 규정을 들어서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차출을 거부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요. 다만 대한축구협회도 여기에 대한 대응 논리는 있습니다. 바로 방금 제가 설명드린 Test to Release Scheme인데, 대한축구협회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만약에 토트넘이 안 돼, 갔다 오면 원칙상 10일 자가격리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못 보내지. 우리 그런 권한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야, 토트넘 그거 어차피 니네 안 쓰는 거 아니냐. 갔다 와서 그 Test to Release Scheme 쓰면 되지 않느냐. 니네 경기에서는 갔다 와가지고 그거 써놓고 우리 경기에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우리한테 차출 안 하게 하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않느냐 라고 반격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이제 대한축구협회 입장에서는 그거는 니네 영국 정부가 마련한 특별 규정인데 야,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그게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할 게 뻔합니다. 그러면 토트넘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 봤을 때 토트넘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안 보낼 그런 명분이 없어지는 거고, 결국에는 보낼 수밖에 없다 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토트넘도 반격 카드가 하나도 없는 건 아니에요. 딱 하나의 반격 카드가 있습니다. 뭐냐? 바로 이번 그 3월 25일에 열릴 한일전의 관중 수용 여부입니다. 이 영국 정부가 이렇게 제공하고 있는 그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Test to Release Scheme의 가장 큰 전제 조건은 갔을 때 무관중 경기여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한일전에 관중이 들어온다 라고 하면 손흥민 선수는 Test to Release Scheme을 적용받을 그런 기회조차가 없어져 버립니다. 왜냐? 그걸 갔는데 관중들 다 들어온 데 경기에 뛰었어. 그러면 어차피 그거 안 돼. 이런 식으로 토트넘이 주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대한축구협회로서 할 말이 없는 거죠. 나라에서 그렇게 규정을 정해놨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만약 일본 갔다 오면 열흘 동안 자가격리 해야 되고요. 그것을 이제 이유를 들어서 토트넘은 또 차출 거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알았어 라고 대한축구협회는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일전에 이 관중들이 들어올지 안 올지 여부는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다만 아마도 일본이 지금 그 도쿄올림픽 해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라도 이 한일전에 관중을 넣고 싶어 할 거예요. 분명히. 그랬을 때는 만약에 관중이 들어온다고 하면 토트넘은 그걸 가지고 차출 거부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정보가 이렇게 좀 제한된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손흥민 선수가 일본에 갈 수도 있고 갈 수도 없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더 지켜보면서 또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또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시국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론 한일전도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이 시국에는 손흥민 선수 그냥 안 가고 좀 휴식을 취하면서 그리고 이 한일전이 월드컵 예선도 아니잖아요. 월드컵 예선 같은 경우에는 뭐 보내줘야 되지만 월드컵 예선도 아닌데 굳이 그렇게까지 데리고 갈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